안녕하세요. 자, 벌써 이제 사 주차가 됐습니다, 여러분. 음, 이제 이번 학기도 빠르게 진행되는데요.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토익 고득점 전략 에, 형용사와 부사편입니다. 그래서 형용사와 부사는 어떻게 공부할 것이냐 이런 얘기죠. 뭐 형용사라는 것은 어떤 사람이나 사물의 이름을 붙이는 것이고, 형용사가 하는 것은 주로 뭐 명사를 갖다가 꾸민다. 이게 이제 기본 요건이죠. 그러니까 형용사는 용법이 중요한데, <clears throat> 형용사는 일단 뭐 형용사가 이렇게 나왔다. 그럼 가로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뭐를 집어넣을까요? 이렇게 이런 문제가 토익에서도 잘 나오죠. 그러면 형용사가 이 땅에 태어난 것은 명사를 꾸미려고 태어났다. 그래서 이렇게 명사를 집어넣으면 되죠. 이렇게. 그렇지만 <clears throat> 만약에 형용사 앞에 나왔다. 형용사 앞에 뭘 써보시오 라고 이렇게 나온다면, 음? 그러면은 <clears throat> 형용사 앞에는 뭐냐 이렇게 얘기하면, 이번에는 자, 형용사 앞에 빈칸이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무엇을 집어넣어야 되냐 이렇게 얘기했을 때 여기는 이제 부사가 들어갑니다. 부사가 이렇게 형용사를 꾸미는 이런 형태의 또 시험이 잘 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일반적으로 또 주어와 동사 사이는 주어와 동사 사이는 한번 넣어보시오 그러면 뭐 동사를 수식하는 이제 부사가 동사를 꾸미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주어와 동사 사이 한번 넣어보시오 그러면 이렇게 부사가 들어가게 됐죠. 이런 형태도 토익에서 또 출제가 잘 됩니다. 또 <clears throat> 어떤 경우일까요? 조동사가 나와요. 조동사는 강조동사죠. 그죠? 조동사와 일반 동사 원형이 나온다. 그럼 그 사이에 넣어보시오 그러면 이것도 부사가 들어가서 이렇게 꾸미게 되죠. 또 조동사와 본동사, 즉 동사 원형. 조동사와 본동사 사이는 뭐가 들어가냐 그러면 바로 부사가 들어간다. 이런 것들이 가볍게 <clears throat> 토익에서 출제가 잘 되는 그 수식하는 것들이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형식에서 이 형식 같은 데서 be나 become 그룹은 형용사 보어를 취한다. 보어는 어차피 뭐 부사적 보어 이런 건 없으니까요. 음, 근데 뭐 be나 become 다음에 주격보어, 그러니까 이 형식에서 이 형식에서 이런 거죠. 어, 주어, 동사, 주격보어인데 원래는 주격보어 자리에 명사가 나오면 명사적 보어, 형용사가 나오면 형용사 보어인데 어, 여기서 이제 토익에서 잘 나오는 게 뭐냐면 B그룹의 동사, B그룹의 동사와 become 그룹의 동사는 B그룹은 상태 동사고 become이라면 be 더 일와 come 일와 해서 become 동작 동사예요. 이건 형용사 보어를 쓴다. 물론 고교 문법에서는 명사적 보어도 돼요. 하지만 <clears throat> 토익에서는 형용사 보어를 쓴다. 이게 이제 정답이라는 것이죠. 그죠? 뭐 B그룹의 동사는 뭐가 있을까요? 그래서 이제 B그룹의 동사는 be, seem, appear, <clears throat> look, taste, 뭐 remain, sound 이런 것들이 있고, 이건 이제 암기를 하셔야 돼요. 뭐 항상 단골로 토익에서 어, 파트 오에 나오는 것들이거든요. Become 그룹은 become, 뭐 grow, turn out 다음에 to be를 써도 좋고 안 써도 좋고, prove 다음에 to be를 써도 좋고 안 써도 좋고 해서 be나 become 그룹은 형용사보어를 취한다. 이 동사에서 했습니다만서도 이런 것이 출제가 아주 잘 되는 영역들이에요. 그죠? 그래서 be나 become 그룹은 형용사 보어를 쓴다. 이건 그죠? 뭐 명사적 보어 이거 신경 쓰지 말고 형용사 보어를 쓴다. 요것만 암기하고 있으면 됩니다. 토익에서 아주 잘 나오는 상황이에요. 이런 것들을 잘 이해해서 자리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시험에 나왔을 때 잘 맞출 수 있도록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어떤 그 관사의 위치 같은 것도 있, 우리가 이제 관사의 위치에서 이제 그런 것도 배우긴 하는데요. 어, 어떤 걸 배우느냐, 이제 토익에서도 잘 나오느냐면, 삼국지에 보면 관우혁명이다, 관부혁명이다, 뭐 이렇게. 그죠? 관부혁명이다. 관사, 부사, 형용사, 명사 이런 형태로 관부형명이다 이런 형태로 암기를 해야 돼요. 부사, 형용사, 명사가 이렇게 나오면 부사가 형용사 꾸미고 형용사가 명사를 꾸민다. 관부형명이다. 관부형명이다 이렇게 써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예문 하나 들어보면 She is a 어, very 부사가 들어가니까요. A very beautiful lady 이렇게 썼다면 어, 관사, 부사, 형용사, 명사 이런 순서로 관부형명이다, <clears throat> 관부형명이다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죠. 그죠? 이런 것도 이제 출제가 예, 잘 되는 편에 속합니다. 그런 것들을 잘 이렇게 이해를 하고 또 우리가 음, 뭐 a lot of라든가 lots of 어, 이런 거는 many의 뜻을 가질 수도 있고 much의 뜻을 갖고 있을 수도 있어요. 뒤에 나온 명사가 셀 수 있는 명사면 이제 many로 취급하는 거고 셀 수 없는 명사는 에, 바로 much로 취급하면 된다. 그죠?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이렇게 쓸 수 있죠. 음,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 살펴보면, 음, 뭐, 간단한 건데요. 간단한 건데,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것들이 있어요. 음, 뭐, 어려, 어려워서 틀린다기보다는, 자, 뭐, no라고 하면, 뭐, not any, not 플러스 형용사로 이렇게 쪼갤 수가 있죠. 뭐, never 이렇게 쓰면, not ever. 그죠? 이렇게. 뭐, 이렇게 쪼갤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뭐, so 같으면, so는 부사죠.
So 형어명, 셀 수 있는 명사는 a나 an을 쓰고 셀 수 없으면 a나 an을 빼고 그 자리를 쓰면 돼요. So 형어명 주어 동사다 이렇게 쓰지만 such가 나오면 such는 뭐야? So는 부사지만 such는 형용사거든요. 그러면 이제 such a나 an, 셀 수 있는 명사는 a나 an을 붙이고 셀 수 없으면 뺍니다. Such a 형명 주어 동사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so가 나오고 such가 나왔을 때, 그죠? 이게 so는 so 형어명 주동이고 such는 such a 형명 주동인데 a나 an은 항상 나오는 게 아니고 셀 수 있는 명사 앞에만 a나 an을 쓰고 셀 수 없는 명사는 a나 an을 빼고 요 순서를 지킵니다. So는 so 형어명 주동 이렇게 외우고 such는 such a 형명 주동 이렇게 외우면 되겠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출제가 또 잘 되는 영역에 속하고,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뭐 still 같은 경우는 또 출제가 잘 되죠. Still. Still 용법을 보면 still은 조 선생님과 동사 원형, 그러니까 본동사죠. 조동사와 동사 원형 사이에 이렇게 still이 들어가는데 여기서 이제 조심할 게 있어요. 음, 긍정적 조동사보다는 뒤에 오지만 still이 음, 부정적 조동사보다는 앞에 나와요. 그래서 이게 still은 이렇게 긍정적 조동사보다는 뒤에 나오지만 부정적 조동사보다는 앞에 나온다는 거. 그죠? 시험에 또 어, 잘 쓰고 still은 긍정 평서문 했어요. 또 하나 조심할 걸, 음, still이 문미로 간다. 그러면 Motionless, 꼼짝 않고 이런 뜻이에요. He was standing there still. 그는 꼼짝 않고 그 자리에 서 있었다. 이렇게 에, 이게 부정적 조동사로 쓴다는 거. 뭐 그 이외에도 뭐가 <clears throat> 뭐 already 용법 같은 거. Already는 역시 긍정 평서문에 씁니다. 자, 긍정 평서문에 쓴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조동사와 동사 원형 사이에 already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그지만 이게 already가 문 위로 가도 이렇게 이것도 맞아요. 이것도 맞고. 그러니까 already는 조동사와 동사 원형 사이에 쓰는 게 맞는데 already가 문장 끝에 가더라도 뜻이 똑같아. 변하지 않아요. Still 같은 경우는 문장 끝에 가면 여전히 아직도라고 바뀌지만, 그래서 함부로 쓸 수는 없지만 already는 문장 끝에 가도 아니면 조동사와 동사 원형 사이에 와도 예, 뜻은 변치 않으니까 다 맞습니다. 문법적으로 조심. Yet은 아직도 주로 이제 yet은 부정문, 부정문, 의문문 이런 거 했어요. 그래서 주로 뭐 not yet 하면 뭐 아직까지 뭐뭐 하지 않다. 그래서 아직까지 뭐뭐 하지 않다. 그죠? 이런 의미로 쓴다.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바로 그런 것들 이제 조심해서 사용하고, 음, 주로 또 잘 나오는 것들, 어, ever 같은 거, never 같은 거. 어, Ever도 경험이고 never도 경험인데 ever는 한 경험하고 뭐 이거는 뭐뭐 한 경험이지만 그래서 완료동 완료동사하고 많이 쓰죠. 이것은 뭐뭇을 결코 해보지 못한 해보지 못한 경험이에요. 그러니까 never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뭐 그죠? 전혀 관련이 없는 줄 아는데 ever는 뭐뭐를 한 경험이고 never는 결코 뭐뭐 해보지 못한 경험이다. 그죠? 둘 다 경험 맞습니다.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형용사와 부사는 이렇게 요만큼 처리를 하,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일 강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